네, 안녕하십니까. 쥐도리입니다. 어디 보자. 카드팩이 이렇게 있고 팀관리 한번 보죠. 스카우트 엠브이피 재료팩을 안 뜨네요. 이제 링크가 한번 샀다고 하나 팔아먹었다 이거죠. 김민호, 백정현, 임형석, 전준호. 와우, 주력이 아주 끝내줘요. 홍성흔, 조수행, 플래티넘 코치 삼성 불펜. 이걸 레전드 재료 장효조 조합 대기. 일단 어, 필요 없으니까 여기다가 장효조, 장효조 레전드 재료인데 장효조 레전드 재료에 내가 넣었는지 확인해 보려고요. <clears throat> 어, 삼성 플래티넘 코치. 오케이, 아직 안 넣었네. 그럼 조합해야지. 와, 플래티넘 코치를 이렇게 써먹는군요. 자, 이렇게 조합을 해서 받아요. 자, 우편함으로 오니? 아니네. 그냥 넣으면 되겠군요. 라인업에서 삼성 불펜. 와, 레전드 재료. 이거는 스크린샷 한번 하고. 와. 자, 그 다음에 집어넣죠. 레전드의 장효조, 삼성 플래티넘 코치. 이야, 넣고. 박경완 플래티넘은 넣었어. 다른 거 넣을 수가 없어. 음, 그쵸? 자, 소지품에서 선수팩 좀 까보죠. 고급 실버팩.
가득염 구단 선택팩. 오, 히어로 김현욱 레전드 재료네요. 이것도 말레이시아 팩. 짠짠. 이상목, 신경식. 자, 최고급 구단 선택팩 플레 나와라. 아, 히어로 나오네. 최채흥 라이브 이천이십일. 별거 없죠. 자, 선수 조합 한번 해볼까 또. 왜냐면 나는 히어로는 별로 안 쓰니까 안 쓰는 것들 이렇게 조합하면 골든글러브가 나왔으면 좋겠다는 거죠. 안 나오네요. 짠. 김종모. 투수에도 히어로가 이렇게 있는데 안 쓴단 말이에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음, 이렇게 가자. 아이고, 안 나오네. 김민호 두산베어스. 자, 이렇게 뽑았고요. 간단하게 친구대전 한번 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랜만에 친구대전 찬스 모드 경기 시작합니다. 거죠. 빰빰빰빰빰빰빰 빠라바라바라바라밤빰. 예, 나이 많으신 분들은 이게 뭔지 아실 거예요. 음, 이거 아시는 분은 나이 좀 있으신 분들. 음. 전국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하면 예, 마음속으로 노래자랑 하신 분들 예, 있으시죠?
득점권 상황에서 사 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이 푼 육 리, 스무 개의 홈런, 구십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웃!
우익수가 잡았고요. 이 루 주자 태그업해서 삼 루까지. 삼 루에서 세이프.
예, 그런 거 있잖아요. 한국 사람이라면 기다리다 지쳤어요 이러면 땡벌 안 나올 수가 없죠.
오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그렇죠?
우중간 쪽으로 뻗어나가는 타구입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러면 마음속에 뭔가 다 외치고 있을 거예요.
삼 루 주자를 불러들입니다. 일 루 주자 삼 루 돌았습니다.
그 사이에 이 대 영.
일 루 주자도 들어옵니다. 싹쓸이 삼 루타. 점수는 이 대 영.
싹쓸이 삼 루타.
추가 득점 찬스에 삼성 라이온즈 타석의 육 번 타자 채태인 선수입니다.
구자욱이 삼 루타를 쳤습니다.
시즌 삼 할 사 여덟 개의 홈런.
와우, 엄청난 페어볼.
일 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이 루까지 쭉쭉쭉 가요.
빠져나갑니다. 타자 주자 이 루까지 일 타점 적시 이 루타. 점수는 삼 대 영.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장효조.
타석의 칠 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일 루 정면 직접 베이스 터치.
음, 아웃.
스코어는 삼 대 영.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공수교대.
자, 공격 기회 채태인 이 루타가 하나 있습니다.
추가 득점 찬스에 삼성 라이온즈 타석의 육 번 타자 채태인 선수입니다. 첫 타석의 이 루타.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홈런. 아, 정확하게 맞춰서 전광판을 아, 때리진 않고 바로 앞까지 날아가네요.
담장 넘어갑니다. 스리런 홈런 채태인. 삼성 라이온즈가 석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칠 대 영.
다시 공격 기회 함덕주 테임즈.
득점권 상황에서 다음 타자는 테임즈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뒷공을 맞습니다.
파울. 삼성 삼성 안타.
우측에 우측에 안타합니다. 오른쪽 담장 근처 홈에서 득점.
자, 주자 이, 삼 루.
일 타점 적시 이 루타. 점수는 팔 대 영.
이 루타 양의지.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다음 타자는 양의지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아, 이런 건 칠 수 없다 진짜. 아무리 일반 카드여도 휘두르면 웬만하면 안타 나오거든요.
이 구를 때렸습니다.
근데 아까 그건 너무 심했다.
삼 루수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아웃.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구자욱.
타석의 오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몸쪽 공 밀어냈습니다. 삼 루수 쓰리아웃.
어허. 아웃.
스코어는 구 대 영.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사 회 말로 갑니다.
자, 주자 일, 삼 루 김상수 이 타수 이 안타
득점권 상황에서 구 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일, 삼 루입니다.
원아웃.
병살 코스 유격수 잡아서 이 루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아, 병살 코스 더블 플레이.
더블 플레이 이끌어내면서 실점하지 않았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에는 구자욱 선수입니다.
구자욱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공을 맞습니다.
파울.
파울. 왼쪽!
야, 그렇지.
자, 어디까지?
쳐냅니다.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스리런 홈런! 구자욱!
십이 대 영.
삼성 라이온즈가 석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십이 대 영.
자, 다시 김상수
타석의 구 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뒷공을 맞습니다.
파울.
잡아당긴 타구. 이 구 파울입니다.
파울.
원아웃, 주자는 이 루입니다. 몸쪽에 들어옵니다.
아우, 삼진.
삼진! 타석의 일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무안타 초구합니다.
삼 타수 무안타 박해민. 어허, 안되겠어.
느리게 일 루 쪽으로 일루수!
이건 뭐야.
직접 베이스 터치. 스코어는 십이 대 영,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자, 다시 공격 기회.
칠 회 말로 갑니다. 추가 득점 찬스 삼성 라이온즈.
십사 대 영.
칠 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넣습니다. 좌익수 채은성이 잡겠다는 신호. 채은성이 잡았습니다. 투아웃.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자, 정찬헌.
타석의 팔 번 타자 나바로 선수입니다.
정찬헌. 어, 발음이 어렵네.
오늘 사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찬헌.
유격수 정면!
유격수 정면.
유격수! 일 루로 송구 쓰리아웃.
아웃.
스코어는 십사 대 영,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이렇게 경기 종료.
팔 회 말로 갑니다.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